이오육구 번님의 사연 아주 아이비투자입니다. 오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비중이고요. 가지고 있은 지는 일 년도 넘었네요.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서 걱정이에요. 라고 하셨는데 알겠습니다. 지금 살펴보니까 이천오백팔십 원이니까 오천오백 원이면 야, 너무 오랫동안 내가 계속 마이너스를 지금 음, 맛보고 있어서 좀 힘드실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소장님, 이게 일 년이 넘게 들고 있었는데 계속 파란색 보잖아요.
음, 음.
이거 이러다 보면 우울증 걸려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제가 이 지금의 가격에서 아주 아이비 투자를 정리하고 뭐 다른 걸로 가세요라고 해도 뭐 사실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음. 그쵸. 이거 어떻게든 좀 복구하고 싶죠.
그렇죠? 예, 뭐 마켓컬리부터 시작해서 여러 얘기들이 나오고 어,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셔야 돼요.
네. 네.
어, 소위 그 벤처 캐피탈이라든가 이런 투자 회사들은 기업들이 자꾸 상장이 돼야 됩니다.
그니까요.
그죠? 미래에셋 벤처도 마찬가지고 아주 아이비도 그렇고 이 자기네들이 투자했던 회사들이 좋은 값을 받고 빨리 상장이 돼야만 자금을 회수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exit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가지고 또 다른 쪽에도 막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자금이 다 묶여버리는 거예요.
음. 그쵸. 또 투자하고. 그니까요.
상장하려다가도 철회하고 제대로 공모 가격을 받지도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고금리화라든가 또는 시장의 전체 유동성이 위축돼 있는 상태 속에서는 이 벤처 투자 잠깐 잠깐의 어떤 얘기들은 나오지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하나의 업종이나 섹터를 공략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그런 것들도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자, 아주 아이비 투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리는요, 이미 저점은 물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최악의 상황은 저는 지났다고 봅니다. 그나마라도 이천 원에 대한 이 지지력은 이제 보여주는 모습이고 에, 문제는 이 쉽게 이천 원대 후반 자리를 넘어갈 수 있는 자리들은 지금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이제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계속 부딪히고 뭔가 아주아이비 투자에서 투자했던 좀 큰 기업 뭐 이런 것들, 아, 제가 알기로는 마켓컬리도 지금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또 뭔가 어떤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까지는 좀 할 수 없이 비중 이십 퍼센트니까 다행입니다. 절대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어, 뭐 일 년, 이 년 이상 고생하셨는데 조금 더 고생하시면서 다음 자리를 한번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요렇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홍성님께서 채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는데 아마 이분이 들고 계신 종목이었나 봅니다. 조금 더 좀 힘들겠지만은 한번 투자를 좀 기다림의 미학으로 가져가 보시기 바랄게요.